오늘 운동은 snatch grip 데드리프트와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시간이 남을 때 조금씩 진행을 해서 어, 보시면은 두 운동의 어, 약간 티셔츠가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벤치프레스는 오늘 어, 백칠십까지 싱글을 올라갔는데 현재 느낌은 나쁘지 않았지만 근데 아직 무게를 받을 때 어, 제가 생각한 대로 잘 못 받아서 힘이 조금 새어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는 좀 더 새어나가지 않게 하면서 어, 똑같은 무게지만 좀 더 가볍게 밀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만들 거고, 그리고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스타일을 보면은 어, 약간은 벤치의 비중을 올리고 오버헤드 프레스의 비중을 낮췄는데 신기하게 어, 오히려 현재 제가 느끼고 있는 몸의 반응은 어, 약간 근육량이 오히려 상체의 근육량이 좀 더 올라간 듯한 느낌이 납니다. 더더군다나 이 가슴 쪽이라던가 어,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가 어, 한쪽이 좀 더 쉬어주면서 한 곳에 회복을 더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여지를 좀 더 남겨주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이 어, 먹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제 계획대로 좀 더 갖고 가보고 어, 이렇게 하면서 제가 생각하기에 또 막혔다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는 좀 더 이렇게 가볼 생각입니다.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오른쪽 어깨가 살짝 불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로서는 오른쪽 어깨는 거의 완전히 불편하지 않았던 상태로 돌아간 것 같아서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도 벤치프레스만큼 좋아하지만 네, 일단은 어, 벤치프레스를 좀 더 올려봐야 될 타이밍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어, 벤치의 비중을 이 상태로 유지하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업을 할 때는 어, 약간 가벼운 느-, 마음으로 진행을 했고 내일도 당기는 운동을 가볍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들도 뭐 어떠한 보조 운동을 진행하려고 할 때 어, 메인 운동을 하고 나서 보통 보조 운동을 하실 겁니다. 이 전체적인 큰 틀을 짜놓, 짜놓고 운동을 진행하실 텐데 메인 운동을 하고 나서 몸이 약간 어, 퍼지는 듯한 느낌이 나실 때가 있을 겁니다. 집에 가고 싶고 뭔가, 어, 이제 코르티졸이 많이 나온 느낌? 저는 그런 느낌이 뭔지 대략적으로는 이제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그걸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어, 내가 정해진 보조 운동이 있다고 해서 그걸 강제로 채우지 마시고 그럴 때는 과감하게 보조 운동을 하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 다음 날에 보조 운동을 해도 되고, 보조 운동은 말 그대로 보조 운동이기 때문에 어, 약간 비중을 줄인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 전국체전 보디빌딩 선수를 꿈을 꾼다면은, 그러니까 어, 약간 디테일하게 근육을 소근육들을 다 어, 잘 보이게 그렇게 체지방도 많이 뺄 거고 보디빌딩 대회를 나가겠다 생각을 한다면은 어, 그것도 한, 한 오 개월, 육 개월 후에 나가겠다 생각을 한다면 보조운동의 비중을 늘리면서 어, 소근육들을 많이 챙겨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나는 그냥 적당한 몸짱, 어, 그리고 강한 힘, 어, 약간 파워빌딩 느낌 나게 어, 그런 몸을 원한다고 한다면 저는 보조운동을 가져가는 마음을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메인 운동을 하면서 약간 컨디션 조절을 할 때는 오히려 과감하게 안 하기도 하는, 어, 그래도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도 충분히 몸이 좋아집니다. 저는 어, 스트렝스 위주로 한 지 지금 보디빌딩의 비중을 많이 줄인 지가 한 삼, 사 년? 삼 년 넘은 것 같은데, 어, 제가 그때에 비해서 뭔가 소근육이 많이 작아졌다거나 이런 걸 크게 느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물론 지금 소근육 위주로 하면은 또 그 부위가 금방 다시 올라오긴 하지만, 어, 일단은 이렇게 해도 몸이 좋아지긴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메인 운동을 잘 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제 운동 얘기를 했는데, 어, 앞으로도 이렇게 운동 얘기, 제가 하는 운동 얘기도 하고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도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